자, Malrang 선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Malrang 선수 오늘 오랜만에 리신 플레이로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기분 소감 어떠신지요?
네, 일단 저희 팀이 초반에 실수를 많이 해서 조금 그런 부분이 있지만 이겨서 기분은 좋습니다.
리신 픽의 이유, 리신이 최근에 이제 정글러로서는 조금 못 보는 느낌들이었는데 대회에서는, 근데 리신 픽을 오늘 하는 뭐 준비나 이유가 있었나요?
딱히 준비한 건 아니고 그냥 갑자기 오늘 코치 형이 갑자기 틀어서 조합을 하게 됐습니다.
네. 오. 딱히 준비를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리신을 갑자기 코치 형이 틀었음에도 불구하고
오. 이야.
그렇죠.
준비되어 있었다.
확실히 뭔가 짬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게 좀 느껴지는 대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그만큼 챔피언 폭이 넓다라는 얘기도 되겠고요.
네.
그렇죠.
네.
서로 간의 신뢰도 대단하고. 네.
그렇습니다. 또 Malrang 선수에게 뭐 질문한 게, 네.
저는 좀 궁금한 게 사실 저번 경기, 그러니까 이 경기 전에 렉사이라는 챔피언이 나왔었거든요. 이제 Malrang 선수가 생각하기엔 렉사이 쓸만하다 아니면 아니다라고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잘하면 쓸만하지 않을까요?
잘하면 쓸만하다.
쓸만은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앞 경기는 좀 잘 못했다 이런 얘기로 저희가 해석을 해도
어.
아, 그건 아니고 <laughs>
되겠을까요? 네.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농담.
농담이에요.
네.
농담이에요.
<laughs>
네.
<laughs>
구해줘요. 질문 하나 해줘요.
네, Malrang 선수 바론 스틸 할 당시에 어떻게 보면 알리스타가 두 눈 부릅뜨고 못 들어오게 막고 있었잖아요.
네. 네.
그때 어떤 식으로 스틸하게 되셨는지, 그때 뭐 스틸했을 때 팀원들이 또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또 궁금하거든요.
일단 스틸 했을 때 반응이 애들이 다 흥분해 있어서 제가 다 빼라고 해가지고 한 명 죽고 빠지긴 했거든요.
네.
스틸 할 때는 그냥 W 쓰면은 보고 플래시로 피해야겠다 하고 들어갔습니다.
계획을 철저하게.
그렇죠.
네.
그야말로 깔끔한 스틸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Malrang 선수 다소 무리수 질문 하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사과부터 드리겠고요. <laughs> 지난 인터뷰 때 굉장히 화제가 되었던 게 Malrang 선수의 캐리, 그리고 오늘은 또 화제가 됐던 게 리신으로 어떤 스틸 뭐 이런 장면이 아닐까 싶은데, 인터뷰에서 또 화제가 됐던 부분은 Malrang 선수가 좀 너무 말랐다 뭐 이런 얘기를 <laughs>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혹시 긴 팔을 갖춰 입으신 게 아닌가 생각도 드는데, 네. 혹시 뭐 운동 계획이나 뭐 체중을 좀 늘릴 계획도 있나요?
딱히
실력 주머니라고 하죠. 네.
운동은 시간이 되면 해야죠.
아, 지금은 그냥 게임에 집중할 때다. 뭐 그런 말씀이신가요?
아직 부족해서 게임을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담원기아 이 숙소에서도 이 좀 맛있게 밥이 좀 와서 <laughs> 실력 주머니가 좀 많이 늘어나는 그런 그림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자, Malrang 선수 끝으로 이제 두 번째 만남이에요. 벌써 팬들에게 두 번째 도장을 찍고 있는데요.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일단 졌을 때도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앞으로 더 많이 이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그 약속 지켜서 많은 승리 가져가시기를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